네, 안녕하세요. 심플러티입니다. 어, 최근 경구용 코로나십구죠. 치료제 관련주로 부각되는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드릴게요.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지금 밑에 보시면 뉴지랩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보이면 이제 진원생명과학인데, 경구용 치료제를 어, 개발하는 지금 와중에 어, 대웅도 있습니다. 저 밑에 대웅이 있어요. 어, 이 블로그는 제 지인분이 어, 이제 전, 어, 주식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 이제 올려, 올리고 있는데, 아, 십이월 구일 날 어제 올라온 날짜입니다. 어, 그리고 어, 관련 종목들을 좀 조사를 하길 제가 원했고, 어, 자세하게 어, 나름 조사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 어, 답지 않지만 충분히 유용한 유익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제가 어, 이런 차트가 보이겠지만 상한가를 갈 때 공략을 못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차트 매매의 어떤 어, 좀 실전 매매에 유용한 팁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지금 말씀드릴 거예요. 현대바이오 관련된 그 뉴스는 아마 다들 검색하셔서 찾아보시면 다 나옵니다. 다 나오고, 그러면 이 장대 양봉에 음봉이 내려와서 이제 장이 마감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날 어떻게 행동하는지 따라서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뉴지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저녁 방송에 말씀드렸던 어떤 세력의 어떤 입장에서 한 달, 두 달, 더 길게는 삼 개월까지 끌고 가다 보면 어, 지금 거의 바닥권이라고 보이, 보고 있거든요. 그 바닥권에서 어, 지금 만 이천 원대 가격대를 이제 벗어나지 않으면서 자꾸 밑에 꼬리가 달리면서 이런 봉들이 나와요. 그럴 때 물량을 매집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어, 제가 이제 차트 넘어가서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뉴지랩, 예, 먹는 코로나 치료제 나파모스타트 정이라고 합니다. 관련 기사, 관련 내용은 지금 이렇게 보, 뭐 잠깐 멈춤하고 보셔도 되고요. 캡처해도 보셔도 됩니다. 어, 뉴지랩이 이제 자회사의 어떤 지금 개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임상, 일상 혹은 이제 제가 이상까지 봤거든요. 네, 이상, 임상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된 부분이고, 어, 근미래, 어, 그 정확한 시기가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한번 뉴지랩이 크게, 어, 급등하는 그런 시세가, 어, 금미래에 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어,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면 거래가 활성화되고 정말 뭐 중구망 막 막 뛰어다니는 그런, 예, 뭐 복잡한 그런 시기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잔잔한 물결, 잔잔한 어떤 파도를 타고, 타고 간 파도도 아니죠. 어떤 냇가에서 아무도 모르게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다 가보면 시간이 한 달이 아니에요. 삼 개월 지나고 뭐 빠르면 한 달이 될 수 있겠죠. 길면 삼 개월 지나면 충분히 어, 좋은 시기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어, 급등하는 그날을 기대해 보면서 한번, 어, 챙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원생명과학이긴 한데 일단은 좀 차트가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지만 일단 기술적으로 아마 지금의 더 꺼지기보다는 다시 한번 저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게 좋은 흐름 아니었습니다. 일단, 어, 이제 넘어가서 제가 차트로 가서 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대웅이고, 대웅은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죠. 아, 이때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좀 많이 더 아쉽습니다. 어떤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 한번 자세한 내용들을 한번 챙겨봐 주세요. 네. 검색하시면 경구용 이제 코로나 치료제라고 검색하시면 뭐 다양한 어떤 블로그들이 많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챙겨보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렇게 설명드렸고요. 그럼 현대바이오 넘어와서 어, 첫 번째 날 상한가를 나왔다. 그리고 거래가 터졌다. 맞죠? 그리고 물결을 이루면서 바닥을 다져가면서 다중바닥을 만들었고, 여기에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근데 이때 쉽게 잡기가 힘들어요. 잘 모르기 때문에. 아, 그럴 때는 일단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 다음날 여기 올라갈 때 시가가 구 퍼센트죠. 절대 때 이럴 때 쫓아가서는 안 돼요. 그러지 마시고 중간에서 사지 마시고 정말 사고 싶으면 종가 혹은 장대 양봉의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어떤 저점, 어떤 저점을 보고 삼분봉을 보고 가능한 저점에 조금 사보는 거예요. 백만 원, 이백만 원. 그리고 그 다음날 왜 살 수 있냐면 거래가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 거래가 엄청 확산되죠. 확산. 예, 점차, 점차가 아니고 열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진다고 보면 쉽게 하루 이틀 만에 꺼지진 않아요. 웬만하면. 왜냐면, 어, 브레이크 없는 벤츠라고 아시죠? 어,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쭉 가는 놈이 한 번에 브레이크 밟는다고 그 자리에서 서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 자리를 서-, 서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흘러갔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렇게, 어, 지금 엄청난 지금, 네, 자금이 들어왔다 보시면 되죠. 돈의 흐름이 밀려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그 자금의 어떤 돈의 흐름을, 어, 여기서 그냥 끝나기보다는 좀 더 볼 수가 있다. 그런 여지를 남겨놓고 그 다음 날까지 보면 더 터졌죠. <laughs> 네, 거래가 더 터졌습니다. 엄청난 거래량이 하나, 둘, 셋, 삼 일 연속으로 터졌기 때문에 아침에 거래량이 아마 어제, 그제 거래량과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밀려, 밀려 들어오면 오전 열 시, 열한 시까지 흐름을 보고 거래가 터진다고 보면 그때 네, 저점에서, 가능한 저점에서, 어, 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에서 상한가 가는 거는 좀 말이 안 돼요. 솔직히 상한가 그리고 음봉 눌러주고 상한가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가능한 고점 또 분봉 매매를 하면 또 좋은, 어, 수익을 거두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샀죠, 여기서? 네, 쭉 내려가다가 여기 사고 그 다음에 열어볼게요. 네, 여기를 추세를 돌파한 흐름, 여기도 돌파를 하죠. 그때 예, 매수. 안정적으로 매수했다. 그러면 들고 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쉽죠 이제. 엄청 쉽게 나와있죠. 현대바이오는 매매가 제가 그 분봉을 봤는데 전 뭐 매매하지 못했습니다. 어, 다른 거 공략도 못 봤는데 어, 그 중간중간 흐름을 계속 쫓아봤거든요. 어, 흐름이 충분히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나중에라도 기회가 오면 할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좀 정직하게 올라가요. 예, 아직 때가 덜 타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액바랑 완전 달라요. 액바랑. 네, 다릅니다. 그래서 매수했다고 하면 삼분봉의 이십일선 기준, 생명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수했기 때문에 생명선이 이게 어, 끝나는 날 혹은 추세가 이탈되는 그 시점에 매도하고 빠지면 돼요. 혹은 여기에서 봉이 밀집되어 있죠. 몇 개가 밀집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일곱 개의 봉이 가, 좀 생각만큼 많이 올라갔죠. 십 퍼센트 이상. 그 더 될 건데, 그렇죠? 이십팔 퍼센트 엄청 올라갔죠. 그럼 거기에서 어, 좀 본다고 보면 이전 고점에서 상한가 가지 못하고 밀집되어 있다. 그런데 거래가 준다. 보세요. 거래 줄죠. 거래 줄고 엠에이씨디 꺼진다. 그러면 일단 주의 경계, 익절, 마지막에 추세 이탈, 생명선 이탈일 경우에 전략 매도 하면 돼요. 예, 그럼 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하실래요? 수익이 많이 났잖아요. 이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기 때문에 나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때 삼백만 원 투자했다고 하면 수익이 이제 삼십 퍼센트 났다 보면 삼백삼십만 원 되겠죠. 그러면 이백에서, 이백에서 뭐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이백만 원 정도 여기서 베팅하면 되는 거예요. 나누어서. 혹시 떨어지면 손절하면 되죠. 손절가 어떻게 잡으실래요? 손절가는 이 그어놓고 여기를 이탈한다. 혹은 여기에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 그때 팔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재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종목을 놓치지 않습니다. 맞죠? 그러면 어 그래도 마지막에 시가가 조금 올라, 올라졌는데 여기에서 이제 오늘 매매겠죠? 오늘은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가능한 시가가 떠서 올라간다고 보면 또 한 번의 마디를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어, 종목을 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을 공략할 때는 어, 저는 잠깐 저는 그렇게 올라갈 때 시가가 떠서 올라갈 때는 절대 사지 않습니다. 가능한 상한가 레벨에서 붙어갈 때 이때 공략을 하고 혹은 오일선 근접할 때만 매수한다. 맥점이에요. 아니면 매수 안 해요. 혹은 아, 혹은 자꾸 혹은 좀 쓰네. 아니면 그러니까 매수를 안 하고 그냥 보낸다고요. 잘 가라고 빠이빠이하고 보내요. 그러면 돼요. 나중에 또 기회가, 와, 기회가 오거나 이 종목을 공략 안 해도 돼요.
아시겠죠? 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안정적으로 매수하는 시기가 오면 그때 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한 번의 상승의 어떤 큰, 큰 마디죠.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쫓아가는 상황에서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렇게 베팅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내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난다 하더라도 크게 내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계속 도전하다 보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전 매매를 늘, 어, 늘려가 보고 성공 확률을 늘려가 보면 분명히 어, 시간이 지나면 고수가 돼요. 딴 고수가 없어요. 직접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이건 지워도 되겠다. 잠깐 지웠고요. 메모장에 제가 종목 한 개를 좀 설명을 좀 깊게는 못 드릴 것 같고, 저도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 상황인데 센코라고 있어요. 제가 이 종목을, 어, 제 지인한테도 분명히 이제 카톡에 이야기를 했겠지만, 센코라는 거를 어제 제가 시초가 혹은 이십일선 근처에서 회원, 어, 패밀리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려고 했었어요. 아, 이 종목을, 센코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네. 센코 근데 검색했나? 안 했네. 잠깐만요. 네, 그런데 저도 어제 같은 날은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타이핑하기 힘들고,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타이밍을 놓치면 일, 이 퍼센트가 금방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가능한 어 이제 패밀리 분들을 위해서 좀 특별함을 생각을 해서 어 또 다른 채널을 만들고 하려고 했는데, 워낙 좀 복잡한 게 많고 좀 이렇게, 어 이해관계가 좀, 좀 복잡한 게 서-, 뭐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 백 퍼센트 처음 소개해드린 종목은, 어, 커뮤니티, 어, 패밀리용 거기 이제 창에다가 올려드린 게 맞는데, 이런 것들을 올리려고 하니 나도 매매를 못하고, 어, 소-, 솔직히 <laughs> 저도 매매를 한 번씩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매를 하지 못하고, 어, 그리고 장중에 또 언급드리려 보니까 또 삼, 사 퍼센트 올라가 있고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켜봤는데, 어, 센코라는 업체는 최근에 이제 상장한 놈이에요. 이제 한 달 좀 지났나? 네. 시월, 십, 어, 시월 말에 이제 상장을, 상장을 했는데, 어, 시가총액은 이천억짜리입니다. 그래 크지 않고, <clears throat> 전문 기술은, 어, 저 목이 메여서, 예, 전기화학식 가스 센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종목을 봤을 때, 어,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은 그냥 친환경 관련 종목이다. 그리고 두 번째, 수소시대에 꼭 필요한 기술이다. 그리고 세 번째, 수소차, 나중에 뭐 전기차든 어떤 차량에 들어가는 가스 센서의 어떤 저 배터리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배터리 소모 없이 차가 꺼져 있어도, 차의 시동이 꺼져 있다 하더라도 어떤 가스 누출이나 어떤 위험성을 감지해서 적절한 시점에 어떤 sensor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국내 넘버원 기술, 어, 국내 최초인 것 같더라고요. 그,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예요. 센코. 그래서 어, 관련 어떤 그 뉴스들을 좀 검색을 해 보시고요. 저도, 어, 음, 보고 이제 공유를 미리 아침에 제가, 어, 같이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같이 남겨드리도록 하고, 센코라는 놈을, 아, 이때 이십일선 근처에 딱 샀으면 참 좋았는데, 안정적으로, 맞죠? 아, 샀으면 좋았는데, 장중 이제 <clears throat> 근 구 점 육칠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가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위치가. 왜냐면 근 이 주간 흘러내렸죠. 흘러내렸고 이전에 상한가 두 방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장대 양봉의 오십 퍼센트 아직 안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도 장대 양봉 오십 퍼센트. 그러면, 어, 저는 지금 다른 종목들에도 집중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놈이, 어, 이놈이 여기까지 내려온다. 여기 이만 이천 원까지, 즉 장대 여기죠. 장대 양봉의 오십 퍼센트까지 넘어오면 일단 선매수는 할 생각이에요. 근데 안 내려오면 어, 선매수 뭐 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이십일선 근처에는 한번 매수를 하고 싶다. 그리고 떨어지면 추가 매수, 올라가면 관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센코라는 놈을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 두시고요. 어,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을, 어, 좀 크게 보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이때도 이십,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거든요. 이십이 퍼센트 상승, 또 그 다음 날도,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구나. 맞죠? 고가가. 예, 이십이 퍼센트, 또 여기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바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의 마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수렴하고 올라가서 또 눌러주고 수렴해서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어, 그 오늘, 아, 오늘죠. 어제, 어, 이렇게 이십일선 근처에 샀더라고 하면 좀 공격적으로 베팅이 가능한데 지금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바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보시고요. 만약에 눌림목 다음 주까지 좀 눌러준다고 하면 그때 천천히 조금씩, 어, 내년을 봐서 이, 이 종목도 중장기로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계속 꺼지거나 그럴 만한 놈은 아닌 것 같고요. 매동을 보면, 어, 그렇게 확실하게 뭐 구별이 되고 그런 건 아닌데 일단, 어, 이렇게 히스토리가 작은 놈이기 때문에 기관은 팔고 있고 외국인 조금씩 담고 있고 또 개인들은 또, 어, 이런 또 개별 종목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매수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는 아마 세력들이 좀 이렇게 좌지우지하고요. 나중에는 기관, 그 이후에는 또 외국인 세력들이 들어와서 한번 크게 휘저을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관심 종목 넣어두고 저도 끊임없이 모니터링 하면서, 그러니까 기술력이 되게 신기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또 수소 관련된 테마를 가지고 있고요. 친환경 테마에 편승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생 종목들 또 잘만 타면 또 수십 프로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지금 때이거든요. 그래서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한번 같이 공부하면서 흐름을 쫓아갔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고 해서 오늘 냅다 또 사는 거 아니에요. 네, 눌러줄 때는 사시고요. 올라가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어, 제가 뉴지랩을 설명 안 드렸는데, 뉴지랩. 예, 뉴지랩의 월봉입니다. 어, 이 종목은 이천십구 년부터 끊임없이 여기죠. 중장기, 어, 이렇게 황금선을 지지받고 그 다음 달, 그 다음부터, 예, 십, 이천십구 년 언제죠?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장대 양봉, 음봉과 골고루 그려가면서 이번에는 그 만원권에서 이만원까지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뭐 크게, 크게 상승한 종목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추세의 어떤 우상향 흐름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금이 거의 바닥권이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닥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하고 있는 지금, 어, 임상실험하고 있는 경구용, 어, 코로나 치료제가 한 번은 크게 이슈가 되지 않을까. 제이의 타미플루라고 생각하는 첫 번째 이제 대웅, 어, 제약에서 만들고 있는, 어, 그 이제, 어, 경구용 약품이 아마 이제, 어, 시장에 나오겠죠. 어, 빠른 시일에 나오겠지만 그 다음에 어떤, 어, 이제 바톤을 터치하고 갈 놈이 저는 또 뉴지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현대바이오도 있겠지만 현대, 현대바이오는 아직 일, 임상을 들어갔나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근데 뉴지랩은, 어, 임상 이상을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 한 번 더 개인의 어떤 시선으로 판단해 주시고요. 한번 관련 뉴스도 차근차근 열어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이 왜 제가 바닥권이라 생각하면 여기 거래가 실렸죠. 거래. 거래가 실린 그때 가격의 메인, 어, 아래, 예, 하방의 그 밴드 라인에 지금 거의 왔어요. 눌러줄 만큼 눌러줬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위치가 없다. 예, 빠질 위치가 없고 차트가 제가 좋아하는 그런 어떤 흐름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잔잔하겠지만 나중에라도 몇 달 지나면 크게 크게 한번 치고 갈 수, 갈지도 모르는 어떤 그런 어떤 제가 생각을 해서 큰 돈은 아니겠지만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어떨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투자 비중은 어, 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가능한 뭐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어, 몇백만 원 정도만 그냥 심플러 티비를 구독해, 아, 구독하는 좀 해야 돼. 예. 심플러 패밀리 분들이니까 이런 종목들도 한, 한두, 한두 가지는 중장기로 보고 한번 같이 해보자, 어, 그런 의미로 제가 설명했던 부-, 드렸던 부분이고, 똑같이 같이 매수했습니다. 네, 똑같이 때, 어, 이 회 분할로 백만 원, 백만 원 샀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또 챙겨봐 주시고, 나중에 삼 개월 뒤 혹은 육 개월 뒤에 지금 만 이천 원짜리 종목이 얼마나 가 있을지 중장기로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은행 이자의 한 열 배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마인드 좋아, 좋을 것 같아서. 왜냐면 많은 분들이 좀 조금 좀 그렇죠. 주식을 하는데 맞죠. 약간 마음이 성급하죠. 그러니까 내가 사면 이날부터 무조건 올라야 돼, 그냥. 네, 마음 자체가. 저도 약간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빨리 지치고 자꾸 돈이 도망가거든요. 그러지 말고 내가 샀으면 올라, 바로 그 다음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샀으면 샀는데 <laughs> 올라가긴 했어요. 네, 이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laughs> 참. 이날 처음에 말씀드렸죠. 말씀드렸는데 또 제가 일, 이 퍼센트대 또 다시 추가 매수 가능하다 이야기 드렸고, 일단 올랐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이고요. 어, <laughs> 바로 올랐네. 이거 오르면 안 되는데. 어쨌든 뭐 내려가는 것보다 오른 게 좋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중장기로 봐서 연 삼 퍼센트는 지금 수익을 챙겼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한 연 일 년에 삼십 퍼센트, 네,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내년 초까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그런 기대를 안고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의미로 이런 종목을 한번 설명드렸던 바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만 사놓고 같이 보시죠. 네, 그리고 또 이야기도 해보고, 또 이런 종목인 게 아니라 또 괜찮은 다른 종목이 또 보이면 또 그러한 종목도 뭐, 이, 뭐 백에서 이백만 원, 또 크게는 삼백만 원 정도 또 베팅을 해서 육 개월 정도 끌고 가는, 바닥권에서 사는, 거래가 아무것도 없는 잔잔한 호숫가에서 떠내려가는 어떤 종목들, 그렇다고 해서 계속 내려가는, 흘-, 흘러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거의 이제 내리막의 마지막에 보거든요. 그러면 음봉과 양봉이 조화롭게 나오는 그런 종목, 그리고 재료가 살아있는 그런 종목을 저도 또 발굴해서, 어, 뭐 천천히, 어, 찬찬한 마음으로 같이 한 긴 호흡으로 보기 위해서 사-, 같이 공유드린 종목입니다. 어, 제 취지와 의, 어, 의도를, 어, 좀 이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도 또 제가 장중 또 오전 낮에는 제가 좀 바쁠 것 같고요. 힘들 것 같고, 어, 또, 어, 금요일 오전은 제가 좀 한가롭기 때문에, 어, 이런저런 종목이 또 보이고, 또 혹시 또 이제 출근을 해서 또 장전에, 어, 단기 단타로 공략할 종목이 보이면 커뮤니티 글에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 냅다 몇백만 원, 몇천만 원 그걸 사는 거 아니에요. 제가 공지드린 거는 저도 마음 부담 없이 뭐 백만 원, 진짜 막 삼백만 원 이하로, 어, 치고 빠지는, 어, 그런 종목들이라 생각을 해서, 어, 드리는 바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해 부탁드리고 또 심플러 원망하지 말고요. 네, 알겠습니다. 다 같이 힘내시죠 오늘도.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